안녕하세요, 짬낚박카스입니다. 오늘 빅베이트 가지고 탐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만나고 갈 수 있을지 기대를 가지고 갑니다. 원투를 어디로 어떻게 던지셨는지를 모르겠네. 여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마땅히 나오는 포인트가 없어요. 고기 나오는 데가 없어가지고 그나마 그래도 고기 구경한 이곳으로 왔거든요. 아, 미르입니다. 미르인데 꼬리가 원래 미르 꼬리가 아니고요. 이게 아마 고스트, 고스트 사이즈의 꼬리일 거예요. 그걸 제가 이렇게 재단해 가지고 여기에 맞게 이렇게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뭐 그냥 꼬리는 남아 있길래 써보려고 작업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그죠? 잘 움직이고 나쁘지 않아요. 자, 시작해 볼까요? 뭔가 생명체 자체도 없는데요? 그 많던 살치가 한 마리도 안 보여요.
아, 여기 있구나. 아직 있습니다. 엄청 많아요? 아직도 엄청 많습니다. 야, 이게, 이게 그럼 지금 여기 다니는 요 살치의 새끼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얘들이 올 여름 지나고 좀 커서 이제 여기가 막 우글우글하게 살치 밭이 될 때가 얘네들이 커서 이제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얘네들이 크니까 이, 이 많은 애들이 다 여기를 이렇게 덮는 거죠. 저쪽 반대편에도 요런 애들이 엄청 많아요 지금. 그러니까 얘들이 조금이라도 커서 움직여야 배스가 들어와 가지고 먹고 그럴 것 같은데, 일단은 아직은 요, 요 작은 녀석들이라서 한 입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얘네들은 먹으러 안 오는 것 같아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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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씨, 때렸는데. 아, 이건 안 건드리는데 따라오는 건 안 보여요. 근데 아까 저기서 땅 때렸거든요. 근데 그, 아, 그게 도망가다가 그냥 부딪힌 건가? 아, 아깝다. 음... 오는 녀석이 안 보입니다. 뭐 이렇게 근처에 와가지고 울렁울렁거리는 녀석도 없고요. 그걸 조금 바꿔볼게요. 스컬 스위머입니다.
이렇게 움직임이 있는 애예요. 스컬 스위머는 이게 핸들 가지고는 제가 이렇게 까딱까딱하는 액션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이걸 로드로 툭툭 쳐줘야 그 까딱까딱 액션이 잘 나와주거든요. 이거 뭐 구매하셔가지고 아, 얘 왜 이게 안 돼? 꼬랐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거 rod, rod tip을 살짝 이용을 해가지고 같이 해줘야 이게 딱딱 이렇게 움직여요. 핸들만 가지고는 안 되더라고요. 음, 그 뭐 약간만 이용을 해서 하시면 짭도 찐처럼 잘 움직입니다. 근데 찐 사는 게 좋기는 한데요, 찐을 구할 수가 없어요. 저도 찐 사고 싶은데 찐을 못 구하겠더라고요. 아, 이 붕어가, 아니 붕어? 블루길 모양으로 된, 우유유유, 블루길 모양으로 된 빅베이트입니다. 한참 이거 잘 물어줬는데 오늘도 잘 물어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똥! 어, 예! Nice! Nice, nice! 역시, 역시 블루길! <clears throat> 나이스! 아자자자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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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아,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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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나이스! 예! <laughs> 아까도 그, 뭐야, 미르도 건드린 게 맞네요. 아, 좋습니다. 삼십 될까요? 삼십이 될란가 한번 볼게요.
오유. 아, 야, 가만히 있어봐. 삼십. 얘도 한 삼십사 정도 나오는데요? 삼십삼, 삼십사. 삼십사 정도 나와요. 오. 아이, 좋습니다. 역시 고기는 있었어요. 고기는 있, 있었습니다. 아, 저때 그놈인가? 그놈은 아닌 것 같아요. 와, 제대로 물었어요. 문 거예요, 이렇게. 확실하게 걸렸잖아요, 앞바늘에. 그죠? 아, 지금 땅, 땅, 땅 하고 딱 쉬었거든요? 근데 뭔가 텅 하는 그 느낌이 딱 들었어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더니 라인을 쭉 하고 가져갔습니다. 아, 자식. 역시 넙대대한 게 좀 잘 먹히기는 하는 것 같아요. 좀 사이즈도 요만하고 넙대대하기도 하고. 제가 좋아하는 다리 밑에서 빅베이트를 물고 나온 삼십사 센티미터 배스입니다. 자, 아, 역시 다리 밑에 그래도 고기는 있었습니다. 빅베이트를 물어줄 만한 녀석이 있습니다. 뭐 지금 요번 주 지나고 다음 주쯤 돼야 그래야지 조금 더 활발하게 움직일 것 같아요. 오늘 수온이 십이 도였거든요. 움직이기는 움직일 겁니다. 이 정도 수온이면 분명히 움직이는 녀석들이 많이 있는데, 다만 이제 전체적으로 움직일 온도가 되려면 적어도 십오 도 이상 돼야지 애들이 좀 활발하게 움직이니까요. 조금 더 참으셨다가 느긋하게 출조하셔서 진한 손맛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필드에서 더 좋은 조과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